우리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4월달, 5월달이 그닥 좀 미안한 말이지만 좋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. 3월달부터 이미 시작이 되어졌을 건데, 특히 우리 신해생 50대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와, 내 상황이 자꾸 불안정하게 느껴지고 자꾸 흔들리는 것 같고 막막하고 이러는 것들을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. 내 안에서의 불안감을 좀 많이 느끼셨을 텐데, 근데 걱정은 하지 마셔라. 그저 내 마음의 조급함이 많이 들어오는 거지, 조금 때를 기다리면은 그래도 해결이 되어지고 풀려가는 것들이 분명히 있으시다. 뭔가 굴러는 가지고 있지만은 내 성에 안 차는 것일 뿐인 거니까는 너무 불안해하지는 마셔라. 다만 4월 달에 있어서는 내가 괜히 내 조급증을 가지고 내 멋대로 뭔가 순간적인 판단을 내리시고 순간적으로 어떤 행동을 해버리시면은 그걸로 인해서 그르치는 것들이 만들어지시니까는 우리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요 상태 현상 유지만 하고 가셔라. 뭘 굳이 하려고 하지 마세요. 4월달, 5월달에는 가만히 놔둬도 들어오는 운기들이 있으시고 가만히 놔둬도 뭔가 해결이 되어지는 관점들이 만들어지실 거니까는 돼지띠 분들은 그냥 요렇게 요 상태 요대로 유지를 해서 가자. 어디 보면은 돼지띠가 올해 다 대박이 난다, 좋다, 맨날 대박 난대 돼지띠가. 근데 내가 봤을 때 아직까지는 돼지띠 조금은 더 시간이 흘러야 되거든요. 아직은 참아야 돼요, 여러분들. 지금은 돼지띠 분들 3월 달부터 있잖아요. 가정에서도 뒤집어지고 금전에서도 뒤집어지고 막 돌겠단 말이에요. 이혼하니 많이 소리 나오는 돼지띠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, 지금. 근데 여러분 어떤 결정 내리지 마세요. 그냥 딱 참고 있으세요. 진짜 요거 넘어가가지고 한 6월 달만 가잖아요. 야, 그럼 나 이혼 안 하길 잘했네. 그냥 버텨내길 잘했다. 참 나 대견했다. 라는 소리 나올 거니까는 가정에서 분란 있으신 분들 버티세요. 버티고 참아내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우리 특히 30대 돼지띠 분들 중에 남녀 할 거 없이 1, 2, 3월 달 좀 많이 멍하게 가셨을 거예요. 우리 30대 돼지띠 분들. 이분들은 이제 조금 정신 차리는 거 들어옵니다. 멍했던 기운 많이 가라앉아지고, 와, 나 뭘 해야 되겠다. 어떤 목표를 가져야 되겠다. 뭘 뭔가 만들어 봐야 되겠다. 혹은 내가 이성자리를 만나 봐야 되겠다. 라고 뭔가 행동을 하고 움직여지는 것들이 분명히 들어오실 거니까 우리 30대 돼지띠 분들은 행동하고 움직이세요. 그것만 해도 올 4월달, 5월달 잘 해서 헤쳐나가는 거다. 그렇게 움직이는 것들이 올 하반기 연말 자리에서부터 결과값들이 나와질 겁니다. 뭔가 내가 움직인다 하더라도 좋은 이성도 만날 수 있는 것들이 들어와지기도 하니까는 30대 분들은 조금 잘 움직이셨으면 좋겠고, 60대에 들어가는 요 분들 있잖아요. 지금 기해생 돼지띠 분들, 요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 이분들 관재 들어있어요. 이 4월달, 5월달.
이 관재라는 거는 말 그대로 내가 법원 혹은 뭐 세무서, 세금 이런 거 내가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에서 내가 뒤통수를 맞는 상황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하니까는 지금 내 주변 사람들부터 먼저 점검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미 사단이 났다 라는 분들은요, 이 4월달 5월달 차라리 역으로 걸어버리세요. 고소를 한다든지 뭐 고발을 한다든지 역으로 이걸 걸어버리는 게 본인들한테 훨씬 좋게 작용하실 거예요. 돼지띠 분들은 올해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조금은 생각을 하시면 올 4월달 5월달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.